한 주 동안 안녕하셨습니까? 이천이십이 년 팔월 십일 수요일 방송입니다. 어제와 그제 기상관측 이래 가장 많은 비가 내렸습니다. 연기하고 있다. 연기론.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의 행동이 우주 전체에 영향을 줍니다. 그 이론이 butterfly effect라고 하는 모스크바에서 날개짓을 한 것이 미국까지 가게 되면은 허리케인이 되어 있다. 한 사람 한 사람이 우주의 일원입니다. 사실은 다 모두가 창조주예요. 두두물물 모든 것이 다 창조주입니다. 부처님께서 설하신 창조는 인연의 화합이다. 그러니까 조건과 인연이 만나서 지금 이 비가 이렇게 폭우가 오는 것도 다 이유가 있는 거죠. 원인이 없는 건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구름들이 모여, 모일 그 원인이 있었고 그 결과가 이렇게 폭우가 이어졌고 수해 피해를 입으신 분들께 위로의 말씀을 드리고 결코 꿈과 희망을 잃지 않는 용기를 가지시라고 격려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까 연기론, 인연론을 이야기했지 않습니까? 모든 게 이것이 있으므로 저것이 있고 우리가 존재하기 때문에 지금 이와 같은 수재, 삼재가 다른 게 아닙니다. 화재, 그 다음에 수재, 풍재, 그렇습니다. 이, 이것은 정말 피할 수 없는 천재지변이라고도 볼 수 있죠. 어떠한 상황이 오더라도 이 용기와 희망을 잃어서는 안 됩니다. 반드시 이 날씨를 보십시오. 비가 그렇게 그냥 폭우가 장대비가 쏟아지다가 이것이 시간이 잠깐 그 순간만 모면하면 밝은 햇살, 또 이 더운 폭염도 머지않았습니다. 가을의 문턱으로 접어듭니다. 반드시 고난과 역경도 지나가게 되어 있습니다. 제 경험을 보더라도 안 좋은 일이 있을 때 이 운세가 쇠하고 기운이 쇠하게 되면 거의 대부분 다 몸이 먼저 건강이 망가집니다. 저도 그랬습니다. 운이 쇠하니까 멀쩡하던 왼쪽 다리가 옛날에 중학교 다닐 때 아팠던 다리가 소리가 나고 뭐 걷지도 잘 못하게 되고 소화도 안 되고 허리도 아프고 뭐 온갖 뭐 가슴도 답답하고 뭐 변화할 수 있다. 변화한다는 사실입니다. 이건 부처님의 가르침과도 일치합니다. 업력을 변화시키는 것, 수정하는 것, 그것이 바로 수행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수행이 아주 어렵고 거창한 걸로 생각하시는데 정말 쉽고 단순합니다.
동작을 어떻게 하든 명상이 됐건 말하는 것도 수행입니다. 말의 의미를 알아차리고 있다면 이게 바로 수행이에요. 모든 동작, 모든 행동들을 깨어서 알아차리고 있고 말할 때 호흡을 보고 있다면 수행입니다. 저도 아직 훈련이 덜 돼서 지금 말하는 거에 대해서 완벽하게 알아차리지는 못하지만 지금 수행이라고 이야기하면서 말하는 호흡과 말하는 어미의 끝을 지금 관찰하고 있습니다. 그럼 지금 말하는 것도 수행입니다. 밥 먹는 것도 수행입니다. 잠자는 것도 수행입니다. 모든 것이 깨어있고 알아차리면 수행인 것입니다. 제 체험을 바탕으로 또 제가 이 책들을 도서관에 가서 보면요, 무궁무진합니다. 책이. 그렇게 책을 여러 번 빌리고 봐도 볼 책이 또 있어요. 건강검진, 종합검진 함부로 받지 마라. 적극 동의합니다. 너무 건강 염려증에 온 분들이 상당수가 있습니다. 조금만 아프면 그냥 병원에 가려고 하고. 그게 사실은 이 부처님께서도 이야기하신 바가 뭐냐면 자등명하라. 그러니까 어떤 인간, 어떤 사람보다도 나에게 먼저 귀의하라. 내 스스로 나에게 나를 믿고 의지하고 그 다음에 부처님의 가르침을 믿고 의지해서 수행하라. 왜 인간에 대해서 부정적인 시각을 보였을까요? 답은 딱 한 가지입니다. 누구나 다 인간은 변화합니다. 무상합니다. 방송하면서 복을 짓겠다라는 것. 그래서 거짓말하지 않고 진실된 방송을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이 언제 어떻게 바뀔지는 장담할 수 없습니다. 탐욕이 생길 수도 있고 또 마장이 올 수도 있고, 제가 요즘에 보게 되면 종교에 심취해서 사이비 종교 특히 이런 분들을 가끔 봬요. 근데 어떤 종교든지 마찬가지입니다. 불교도 마찬가지예요. 불교는 뭐 정신적인 이상이 없는 게 아니에요. 예를 들어서 제가, 제가 아는 분들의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관음정진을 철야를 했다. 죽으라고 했다. 까딱 잘못하면은 뇌파가 변화를 일으킵니다. 그러면 소위 말하면 정신질환이 되는 것이에요. 특히 제일 주의하고 우리가 그 조심해야 될 부분이 뭐냐면 도허 상태에 빠지는 것. 너무 좋아가지고 너무 좋으면은 심장이 망가지게 되죠. 기쁨 상태에서 그냥 막 박수를 치고 그냥 막 그냥 난리를 치고 이러면 거의 뇌파가 알파파에서 세타파로 올라가면서 정신 이상이 오게 됩니다. 그런 분들이 환희로워가지고 전철에서 막 주 예수를 믿으라고 떠들고 그냥 막 전도라는 이름을 가지고서 남을 괴롭힙니다. 이것도 문제가 있다. 그러니까 종교란 어떤 종교든지 마찬가지입니다. 깊게 빠지지 마라.
저는 경험을 했는데 다행히도 저는 그런 경지에까지 갈 뻔했어요. 지금 오랜 세월, 정말 이십일 년 동안 수행을 하면서 여러 가지 마장을 체험했거든요. 도고마성이다. 맞습니다. 도가 높아지면 마장도 큰 것이 오는데 저는 그걸 지금 극복을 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왜? 철저히 알아차리고 있고 욕심을 내지 않습니다. 많은 분들이 수행자라 그러면 특별한 능력을 기대합니다. 제가 해보니까 아닙니다. 일시적으로 어떤 에너지체와 동조가 되어가지고 소위 말하면 악마, 마구니, 사탄과 동조가 되는 거예요. 그 마군, 마구니와 악마, 사탄은 경우에 따라서 예수의 화현이 될 수도 있고 부처님의 화현으로 올 수도 있고 성인의 화현으로 화합니다. 이게 가짜예요. 그래서 어떤 지배를 가지게 되면 그걸 믿어버린단 말이죠. 실제로 해인사에서 너무너무 수행을 많이 하다가 그 예가 있지 않습니까? 실화입니다. 이것은 자기 음경을 상하게 하는 관세음보살님이 나타나가지고 너 공부 참 잘한다. 너는 지금 문제가 있다. 네 음경 때문에 공부에 방해가 된다. 그거 없애버려라. 그래서 돌로 찍어가지고 그런 실제로 그 스님께서는 보리암의 주지가 되셔가지고 아마 지금 살아계신지는 모르겠지만 저는 그 이야기를 실화로 들었습니다. 그와 같이 마장에도 올 수가 있다. 저도 그런 체험을 했거든요. 비슷한 체험을. 절대로 현대에는 도인이 없습니다. 우연도 없고 기적도 없습니다. 수행자는 그냥 평범하게 어떤 신통을 부리는 것이 수행이 아닙니다. 신통은 지금 휴대폰이 다 부리고 있습니다. 천안통, 천이통 필요가 없어요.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강조하는 것은 뭐냐? 내 몸을 의지하고 내 몸과 소통할 수 있어야 되고 너무 약이나 병원에 의존하지 말자는 겁니다. 첫 번째 제가 지혜를 얻은 게 뭐냐? 결코 무리하지 않겠다. 그 다음에 자만하지 않겠다. 그걸 제가 두 가지 정도 확고하게 지금 그걸 실천하려고 노력을 합니다. 그리고 이것이 다라고 저는 이야기하지 않겠습니다. 저는 막대를 밟아서 정말 기어수를 잘 돌렸고 삼 일 전인가요? 천안에서 제가 전화를 받았어요. 저는 축복을 해야 되는데 이분께서 막대를 밟아가지고 걱정이 된다고 전화가 왔어요. 병원에 가야 되는 거 아니냐. 그래서 제가 듣고 축, 축하합니다라고 했는데 그분은 어떤 경우냐면 발에서 냄새가 나가지고 사모님이 싫어한다는 거예요. 손에서 땀이 난다는 거예요. 육십 세가 넘으셨거든요. 이건 축복 중에 축복이고 정말 이거는 가피입니다. 가피. 약사의 부처님의 가피라니까요.
나이가 들면 건조해집니다. 그래서 가려워지고, 그래서 우리가 부부 생활할 때 두 부부가 뭐 섹스하는 것보다 등 긁어주는 게 더 좋다. 이거 일리 있습니다. 왜 가렵습니까? 수분이 빠져나가니까 가려운 거예요. 건조증이 오니까. 아, 손에 땀이 안 나고 발에 땀이 안 나잖아요. 저도 지금 막대 밟아가지고 기적과 같고 너무나 이게 신통방통한 막대기라서 제가 이거 아니라도 벽돌 밟으십시오. 벽, 벽돌. 발 자극을 해가지고 이 발이 이렇게 눌러지게 되면 등산하는 효과, 몇십 배 효과를 내거든요. 운동 대비 효과는 이거보다 더 좋은 건 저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두한조결, 발을 덮게 해가지고 어떤 분이 효과를 많이 보냐면 제 주변에 보게 되면 발이 차고 손이 찬 분들이 있잖아요. 꼭 해보십시오. 이거. 밟으십시오. 이거 돈 안 들어갑니다. 저한테 연락하십시오. 쉽게 얻어서 쉽게 하면 안 하게 됩니다. 절박해야 합니다. 절박하고 간절한 마음. 기도는 지극과 정성으로 하면은 뇌파의 변화를 준다니까요. 중요한 핵심은 뭐냐? 형식이 중요한 게 아니라 지극한 마음, 지극한 정성입니다. 저는 지극한 정성을 내면서 이걸 했기 때문에, 약사여래불 기도를 하면서 이걸 했기 때문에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나이에 이 체력에 그래도 아프지 않고 건강하다. 운이 오고 있다. 운이 와 있다. 저는 그렇게 믿고 있습니다. 몸이 안 좋아지면 좌절하게 되고 꿈과 희망을 잃게 되고 엎친 데 덮친다는 얘기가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누구든지 간에 어떠한 경우, 어떠한 역경도 반드시 이 또한 지나가리라. 반드시 지나갑니다. 계속 나쁠 수도 없고 계속 좋을 수도 없다. 나쁠 때는 좋을 때를 생각하고 좋을 때는 나쁠 때를 대비할 줄 아는 게 지혜입니다. 지혜롭게 살아야 합니다, 우리가. 그러니까 지혜도 뭐냐? 가장 중요한 게 아무리 지혜를 얻고 싶어도 복이 없으면 얻지를 못합니다. 복 있는 사람이 지혜를 있는 사람보다 더 수승합니다. 약골로 태어났지만 지금은 수행이라고 하는 것, 운동이라고 하는 것을 통해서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건강하다. 그러니까 운명과 사주팔자도 바꿀 수 있다. 얼마나 멋있습니까? 수행이라고 하는 것이. 운명론, 나는 언제 언제 죽을 거야. 나는 아프게 되어 있어. 나는 암에 걸릴 거야. 이게 아니라 긍정적으로 항상 수행은 긍정입니다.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만족할 줄 알면 행복이더라고요. 끝이 없어요. 천억, 백억 그 많은 분들 저도 주변에 보게 되면은 실제로 제가 강남의 재벌 어른 행복하지 않았습니다. 자식들은 싸움이 나고 써보지도 못하고 돌아가셨어요. 제 도반, 그러니까 불교대학 동기였던 스님 마찬가지, 스님 또한 출가하셔가지고 했지만 돈 크많은 재산을 써보지도 못하고 갑자기 돌아가셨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만족할 줄 알아야 한다. 그러니까 이 끊임없어요. 욕구는요, 끊임없이 생깁니다. 끊임없이. 탐욕은. 그것을 절제할 수 있어야 한다. 그것이 바로 건강하고 관계가 되는 거예요. 만족할 때, 그러니까 마음이 편안하고 만족할 때 건강할 수 있고, 제가 참고로 이제 건강검진에 대한 이 부분들은 데이터를 구체화시켰습니다. 암검진, 종합검진 이거 그렇게 뭐 정기적으로 이상 없으면 그냥 넘어가는 것도 방법입니다. 너무 이거를 과유불급이다. 아무리 좋은 것도 과하면 부족함만 못합니다. 지금 이 모든 게 병원도 비즈니스입니다. 어느 의사가 명입니까? 병원의 수입을 많이 올려주면 그분이 과장님이고 명의로 추앙받습니다. 종교인은 또 어떻습니까? 종교 집단은 이 기업입니다. 돈을 많이 벌고 신도가 많으면 거기 종교 지도자는 사회적인 명사가 되고 있지 않습니까? 자본주의는 어쩔 수 없습니다. 저는 그래서 그걸 알고 있지만 여기서 뭐 보시를 한다거나 등을 단다거나 뭐 기도를 한다거나 하지 않잖아요. 왜? 그, 그걸 잘못 받아버리면 안 좋은 과보를 발생시킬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냥 필요한 만큼 만족하고 그게 더 저는 행복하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거짓말하고 잘못 이끌어가지고 돈을 끌어모아서 편하게 잘 하려고 잘 해본들 인과응보란 반드시 존재, 존재합니다. 자식들이 잘 안 돼요. 예, 방송을 할 수 있고 하는 것 자체가 너무너무 고맙고, 제가 또 이번에 약사여래부 전임 정말 고맙습니다. 간절한 기도를 했습니다. 근데 며칠 전에 제가 어떤 그 느낌을 받았거든요. 지극한 마음으로 기도를 하니까 저와 가장 가까이 살고 있는 동반자가 암의 어떤 걱정을 많이 했어요. 사실은 소변에 피가 나와가지고 걱정을 했지만 그것을 무사히 넘겼다. 그러나 결코 그런 질환이 있을 때는 문제가 올 수 있다. 조심해야 되죠. 지금 우리 동반자께서 발을 밟고 있습니다. 요즘 그래서 <laughs> 열심히 밟아요. 그게 바로 뭐냐? 위기를 느꼈기 때문에, 어떤 안 좋았기 때문에 밟거든요. 근데 제가 볼 때는 그 이전부터 했더라면 그런 상황이 생기지 않지 않았을까. 그러니까 미리미리 건강할 때 한 번쯤은 살펴보십시오. 몸을 살피면서 항상 내 몸과 소통하면서 무리하지 말라. 자만하지 말라. 겸손하라. 그래서 저는 운동도요, 한 가지만 하는 게 아닙니다. 절 동작, 여러 가지 동작을 하면서 어깨도 돌리고 뭐 운동기구 있으면 다 합니다. 육십오 년 동안 살면서 지금처럼 이렇게 건강하고 아프지 않고 에너지와 활력을 느낀 적이 없어요. 가장 행복합니다. 왜 그런지 아십니까? 아픈 데가 없잖아요. 아프면 지옥입니다. 아픈 데가 없으니까 행복한 거예요. 그리고 자신이 있고 운세를 제가 느낌이 있어요. 제가 큰 소리 빵빵 칩니다. 돈 걱정하지 마라. 재천이 여의식이다. 원래 수행자들끼리 옛날부터 말이 있습니다. 선인들께서 하늘에서 먹는 것을 다 내려준다. 옛날에 도인들이 뭐 천공을 박았다고 하잖아요. 저는 천공은 아니지만 주변이 그렇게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냥 편안하게 욕심 부리지 말고 소욕지족하면서 만족하면서 그칠 줄 알아야 합니다. 저는 지금 그칠 줄 압니다. 욕심 부리지 않습니다. 단 한 가지 제가 지금 나쁜 업을 지금 고치려고 부단히 노력하는 거, 성내는 것, 성질 부리는 거, 이것만 고치면 저는 지금 그래도 정말 괜찮은 남자다. 아직은 멀었습니다. 죽을 때까지 알아차리면서 이제부터 제가 오늘부터 성내는 거, 화내는 거 또 다시 한 번 더 조심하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구독 버튼은 저에게 가장 큰 응원이 됩니다. Eomjaesam을 검색하셔서 유튜브에서 붉은색 구독 버튼을 눌러서 구독 중 상태를 끝까지 유지해 주십시오. 저 바쁘지 않습니다. 물어보세요. 왜? 그래도 맨날 그래도 책을 놓지 않고 있고 매일 그래도 심로장구 대다라니 백팔독 수행하고 있고 발 받고 있고요. 그래서 제가 지금 행복하잖아요. 그러니까 저하고 통화하는 사람들은 행복할 수 있도록 제가 이렇게 에너지를 보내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정말로 진심으로 고맙습니다. 나무 약사 여래불.
시방 삼세에 두루 지혜와 복덕을 깨우쳐 주시고 대자대비의 사랑을 베풀어 주시는 부처님. 저희 모두는 부처님의 진실한 제자로서 에스엔에스를 통하여 시대에 알맞는 생활불교 전법의 사명으로 무량복덕을 성취하겠습니다. 어떠한 경우라도 밝은 긍정의 빛으로 수행정진할 것을 간절히 발원합니다. 우러러 아뢰옵니다. 불법신 성모님께서는 온 법계의 진리와 자비의 화신으로 나타나시어 무언의 설법으로 만중생에게 감, 감로의 장사로운 법비를 내려 주시옵소서. 모든 이들이 병고액난에서 벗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무 약사 여래불, 나무 약사 여래불, 나무 약사 여래불.